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 오늘 이노진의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습니다. 요즘 나오는 것마다 결과가 너무 좋아서 공모주를 안 하시던 분들도 다시 돌아올 듯 보입니다. 수요예측은 1603.33대 1 나왔고요. 공모가 밴드는 2,500원에서 3,000원이었는데 상단 3,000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주관사는 IBK투자증권이고요. 수수료는 1,500원 있습니다. 최소 청약금액이 10주이기 때문에 15,000원밖에 들지 않고요. 균등 배정 수량이 32만 5천 주로 많이 몰린다면 한 주에서 두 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공모 규모는 78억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상 유통 물량이 42.2%로 상당히 많고요. 금액면으로는 152억 원이지만 지금 수요예측이 좋았기 때문에 큰 부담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총은 약 361억 원이고요. 구주 매출 우리사주 없습니다. 상장일은 2월 20일 월요일 예정입니다. 기관 수요예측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좋을 땐 기타가 가장 많았었는데요. 이번에는 일반적으로 운용사가 가장 많았고 다음으로는 기타, 다음으로는 연기금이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거래 실적이 없는 해외 기관 투자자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가격 신청 분포표를 보면 공모가 상단은 47.83%, 초과가 50.22%였습니다. 하단과 미만은 전혀 없었고요. 가격 미제시도 상단으로 봐야 될 듯 보입니다. 여기서 공모가가 3,000원으로 확정된 건 긍정적으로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3,000원 초과가 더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모가가 비싸 보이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이번에 의무보유 확약은 조금 특이하게 나왔습니다. 어디서 많이 했는지는 나오지 않고요. 수치만 나왔었는데요. 확약은 6.36%로 나오면서 수요 예측에 비해서는 다소 아쉬운 모습입니다. 이노진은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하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현재 코넥스 차트가 워낙 좋고 공모가도 비싸다는 생각이 안 들기 때문에 이번에는 많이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공모가 대비해서 현 주가는 80% 정도 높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싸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코넥스 차트는 수시로 변동이 되고 거래량이 아주 많지 않기 때문에 확실하게 신뢰할 수 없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오늘 한국투자증권에서 제2호의 청약이 마감됩니다. 청약자가 5만 명 이상 몰렸기 때문에 일단 저는 신청은 했고요. 지금 공모주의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꺾이기 전까지는 아주 나쁘지 않으면 청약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꿈비의 상장이 있고요. 그리고 내일, 모레 이노진의 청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노진은 20일 월요일날 단독 상장 예정입니다. 나머지 일정도 달력으로 살펴보시고요. 2월 말에 추가로 공모주가 또 생겼어요. 추가로 생긴 일정과 오아시스에 대한 기업 분석 영상도 올릴 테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노진의 수요예측 결과가 상당히 좋게 나와서 청약할 만한 종목이 늘어난 것에 대해 상당히 좋고요. 물론 공모가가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많은 수익은 예상하기 어렵겠지만 충분히 해볼 만한 공모주라고 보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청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 파너였습니다.